오늘은 연중 삼 주일 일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시편 이십사 편, 복음서는 마르코 복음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양만호 사제의 묵상과 기도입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구십오 편입니다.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성을 올리자. 감사 노래 부르며 그 앞에 나아가자. 노랫가락에 맞추어 환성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깊고 깊은 땅속도 그분 수중에, 높고 높은 산들도 그분의 것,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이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어서와 허리 굽혀 경배드리자. 우리를 지으신 주님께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이십사 편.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오래된 문들아 일어서라. 영광의 왕께서 드신다. 영광의 왕이 누구신가? 힘세고 용맹하신 주님이시다. 싸움에 용맹 떨치신 주님이시다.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오래된 문들아 일어서라. 영광의 왕께서 드신다. 영광의 왕이 누구신가? 만군의 주께서 영광의 왕 그분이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마르코복음 삼 장 말씀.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밖에 와서서 예수를 불러달라고 사람을 들여보냈다. 둘러앉았던 군중이 예수께 선생님, 선생님의 어머님과 형제분들이 밖에서 찾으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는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형제들이냐 하고 반문하시고 둘러앉은 사람들을 돌아보시며 말씀하셨다. 바로 이 사람들이 내 어머니이며 내 형제들이다. 하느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곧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독서 송가는 하느님 찬미 송가입니다.
당신은 하느님이시니 우리가 찬양하오며, 당신은 주님이시니 우리가 환호하오며, 당신은 영원한 성부시니 모든 피조물이 당신께 경배하나이다.
모든 천사들과 모든 하늘의 권세들이 그루빔과 스라빔이 끊임없이 노래하며 찬양하기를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도다. 권세와 능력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에 가득한 그 영광.
영광스러운 사도들이 당신을 찬양하며, 경건한 예언자들이 한마음으로 당신을 찬양하며, 흰옷 입은 순교자들이 당신을 찬양하며, 온 천하의 성교회가 주님께 환호하며 이르기를,
위엄이 무한하신 성부여, 온 세상이 경배드려 마땅한 당신의 참된 독생 성자여, 우리의 변호자이시며 인도자이신 성령이여,
그리스도여 당신은 영광의 임금님이시며 성부의 영원한 아들이시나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인간이 때에 처녀의 몸에 잉태되기를 마다하지 않으셨나이다.
당신은 죽음의 세력을 정복하시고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나라 문을 여셨나이다. 당신은 영광스럽게 하느님 오른편에 앉으셨으며 우리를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을 믿나이다. 주여 어서 오사 당신의 피의 대가로 사하신 당신의 백성을 도우소서. 모든 성인들과 함께 우리를 영원한 영광의 나라로 데려가 주소서.
양만호 사제의 묵상과 기도. 어쩌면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매몰차 보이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혈육이 아닌 새로운 가족을 제안합니다. 피를 나눈 형제, 자매, 부모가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형제요, 자매요, 부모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친구 관계에서 종종 그런 경험을 합니다. 피보다 진한 우정을 느끼지요. 하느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신앙으로 뭉쳐야겠지요. 우리가 몸담고 있는 교회에서 그러한 형제, 자매, 부모를 만나기를, 나 자신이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기도합시다. 하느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그저 혼자서가 아니라 내가 몸담고 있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러한 소망이 실현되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이 나라와 온 세계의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욕심이나 이기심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불의한 세상에 정의가 넘실거릴 수 있도록 기후위기의 시대에 하느님이 만드셨던 창조의 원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자신을 바쳐 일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소서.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당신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당신을 믿고 따르리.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당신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오늘의 본기도입니다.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주님을 의지하는 이들의 힘이 되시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선을 행하지 못하오니 성령으로 우리를 도우시어 마음과 행실로 주님의 계명을 온전히 지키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교구 주교 선출을 위해 기도합시다. 주교의 직무는 권력도 아니며 명예도 아닙니다. 오직 하느님의 구원하심에 감사하며 몸으로 드리는 예배자입니다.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연약한 자들과 시험에 든 자들을 돌보며 사랑하는 주교를 선출하게 하소서. 주교 직무를 행하는 동안 게으르고 나태하지 않으며 주님의 뜻에 맞는 주교직을 감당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모든 죄인들을 사랑하듯 새로 선출되는 주교는 서울교구 교회와 신자, 사회 선교기관과 종사자들을 사랑하고 열심히 교구에 속한 이들을 섬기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뜻을 아시는 주님, 사월 십삼일 토요일 임시의회를 통해 주교를 선출하는 성직자, 평신도 대의원들을 붙잡아 주셔서 주님의 마음으로 투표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주교를 선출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에게 새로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건축에 참여하는 교우와 건축에 관련된 모든 이들과 함께 하셔서 주님의 은혜로 거룩한 성전과 아름다운 교회를 지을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성전 건축의 과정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성장되어 당신의 사랑을 세상에 나누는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느님, 부족한 저희들을 보살펴 주시고 옳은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전 건축을 통하여 우리 온 교우들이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로 이끌어 주소서. 성전 건축을 다 마치고 새 성전에서 미사를 드릴 때 우리 온 교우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하게 하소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축복의 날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늘 사랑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번 주간은 정재환 발렌틴 교우와 가족을 위한 기도 주간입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가정을 거룩한 성가정으로 세워가시는 주님, 정재환 발렌틴 교우와 가족 소피아, 재은, 샤론이 오직 하느님만을 섬기는 믿음의 가정으로 가족 모두가 믿음 안에 하나 되게 하소서. 어렵고 힘든 순간에도 가족 모두가 굳건한 믿음으로 의연하게 하시고 위기와 고난 속에서도 서로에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부모는 자녀를 위해, 자녀는 부모를 위해 기도하며 기쁨으로 하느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본이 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신앙의 가치를 쫓아 살면서 행함이 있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가게 하소서. 무한 경쟁 속에서도 불의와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나눔과 섬김의 삶을 살아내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오늘도 성 발렌틴 교우 가정이 주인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아침 기도를 마칩니다.
나가서 주의 복음을 전합시다.
주의 십자가 지고 나 그곳에 가리니 모든 땅의 끝이 기근이라도
주님 그곳에 나 보내셨으니 주님의 뜻 구하며 찬양하리라.
주의 영광을 위해 나 그곳에 가리니 주님의 손이 보호하시네.
내 삶은 나그네 삶이니 주 오실 날 바라며 선포하리라.
주의 십자가 그 땅에 꽂으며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 영혼 살아도 주를 위함이며 죽어도 주를 위한 것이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 땅 위에 임하소서. 주의 십자가 지고 나 그곳에 가리니 모든 땅의 끝이 기근이라도 주님 그곳에 나 보내셨으니 주님의 뜻 구하며 찬양하리라. 주의 영광을 위해 나 그곳에 가리니 주님의 손이 보호하시네. 내 삶은 나그네 삶이니 주 오실 날 바라며 선포하리라. 주의 십자가 그 땅에 꽂으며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 영혼 살아도 주를 위함이며 죽어도 주를 위한 것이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 땅 위에 임하소서. 주의 십자가 그 땅에 꽂으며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세례를 주고 내 영혼 살아도 주를 위함이며 죽어도 주를 위한 것이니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 땅 위에 임하소서. 이 땅 위에 임하소서. 이 땅 위에 임하소서.